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진이가 평소에 잘 먹는 간식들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저도 요리를 잘 하는 편이 아니어서 간단한 거 위주로 하고 있는데요. 시간은 적게 들지만 하진이가 되게 잘 먹는 그런 간식들을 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거입니다. 치즈. 하진이가 이 치즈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아기 치즈를 활용해서 아주 간단한 초간단 치즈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치즈를 이렇게 칼 등으로 16등분을 해줍니다. 이렇게 16등분을 하고요. 오늘은 이 반장만 쓸 거예요. 반장이 권장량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종이 호일이에요. 얘는 치즈를 넣는 양에 따라서 좀 바삭함이나 이런 게 좀 달라져서 제가 찾은 최고로 바삭한 그런 개수는 6개인데
이 반장을 한꺼번에 다 돌리면 만들어지긴 하거든요. 좀 더 올라오긴 하는데.
이렇게 치즈볼을 그냥 넣고 30초를 돌리시면 됩니다. 자, 꺼내볼게요. 짠! 이렇게 치즈볼이 완성이 됐고요. 하진이는 분유와 같이 간식을 먹습니다. 아, 알지. <laughs> 하진아. 저는 이걸 언제 잘 가져가냐면 사실 집에서는 이렇게 잘 안 줘요. 집에서는 그냥 치즈를 줄 일이 있으면 그냥 치즈를 주고 그러는데 이게 이렇게 한번 굽고 나면 손에 묻지를 않아요. 치즈는 요즘 날도 더워지고 손에 막 찐득찐득 묻고 녹거든요. 요렇게 외출할 때 가지고 가면 손에 묻지도 않고 간단하게 하나씩 주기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외출할 때 이거하고 떡빵을 필수로 챙깁니다. 두 번째는 블루베리 오트밀 납작떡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블루베리 말고 다른 딸기나 그런 베리류 과일들도 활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자기주도 이유식 이 책 보고 많이 만들거든요. 재료가 아주 간단합니다. 베리류 과일, 저는 블루베리를 깨끗이 씻어서 가지고 왔고요. 쌀가루, 오트밀가루 이렇게 필요합니다. 요거는 닌자 초퍼입니다. 여기에 블루베리를 갈아줄게요.
얇게 5mm 정도라고 돼 있거든요. 포크로 10도에서 15분 이렇게 일단 끝에 부분을 잘라줍니다. 블루베리 납작떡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남은 거는 소분을 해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냉동 보관을 합니다. 알지? 맛있다. 옳지. 옳지. 맛있다. 이번에는 감자 치즈볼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재료는 감자, 아기 치즈, 쌀가루 끝입니다. 감자를 으깨주도록 할게요. 감자가 아직 따뜻할 때 치즈를 넣어서 녹여줄게요. 치즈를 한 장을 넣고 그리고 여기에 쌀가루 10을 넣어줄게요. 이런 느낌의 반죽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종이 호일 위에 깔고 에어프라이기로 갑니다. 150도에 시간은 7분. 시작! 이렇게 감자 치즈볼 완성입니다. 얘가 뜨거워서 저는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뚫어서 <laughs> 좀 식힌 다음에 줍니다. 짠! 이거 먹어봐. 엄청 맛있다? 아.
이번에는 아기들이 먹을 수 있는 팝콘 치킨이라는 간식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인스타에서 또니맘 이유식이라는 계정을 잘 보는데요. 거기서 추천해주신 그런 간식이에요. 재료는 닭고기 50g, 그리고 다진 야채 20g, 그리고 두부 50g, 쌀가루 25g, 그리고 떡뻥 조금, 이렇게 준비물 끝이고요. 이제 재료들을 다 섞어줄 겁니다. 이 두부를 으깨줍니다. 두부는 미리 물에 한번 헹구고 저희 정수기 물에 조금 담가놨어요. 다진 야채, 저는 당근으로 하겠습니다. 쌀가루 25g을 넣어서 반죽을 잘 해줄게요.
먹을 수 있는 그런 자기주도 이유식으로 만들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의 반죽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떡뻥을 지퍼백에 넣고 부셔줄 건데요.
이렇게 묻혀주시더라고요. 되게 이 떡국을 이렇게
이제 아까 만들었던 요 반죽을 작게 작게 해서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요 정도로 만들어서 떡뻥 가루를 이렇게 묻혀줍니다. 이렇게 완성된 반죽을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주도록 할게요. 170도 7분 먼저 돌리고 뒤집어서 165도 5분. 네, 한번 돌렸고요. 이제 뒤집어서 다시 한 번 더 구워줍니다. 짠! 이렇게 아기 팝콘치킨 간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옳지. <laughs> 맛있죠? 하진이 낮잠 자는 사이에 그냥 다른 간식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 만들 것은 두부 당근 쿠키입니다. 준비물은 두부 당근이니까 두부, 당근, 그리고 또 쌀가루, 그리고 물입니다. 먼저 당근을 곱게 갈아주도록 할게요. 두부랑 당근이랑 이렇게 뭉치고 얘네를 쿠키처럼 온도는 150도, 시간 10분 해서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구워주면 이런 느낌의 반죽이 완성이 됩니다. 한 번에 먹을 양만큼만 소분해서 냉동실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죠?
오이, 오이 잘해. 아이 잘하네.